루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이또이는 못 깨는 타워에 왔고요. 이렇게 아깅복을 같이 입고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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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회오리, 회오리. 또이또이님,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아니, 여기까지, 아니, 제가 진짜 고비를 넘기고 왔는데, 저기가 고비예요. 저기 있죠. 저기 보이죠? 저기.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인생 최대 고난이도예요. 고난이도. 아, 진짜 너무 어려워요. 아세요? 여기가 고난이도라는 사실. 이렇게 건너뛰면 되고요, 이거는. 네, 이거는 솔직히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너무 쉽고요. 아니! 아니, 아니. 한 번 더 떨어지면 N 컷 되겠습니다. 진짜, 아니, 진짜 깨고 싶다고 나는. 인생 최대의 고비입니다, 지금. 어떻게 아무도 안 와주냐, 신기한 게. 아니, 저 친구가 있잖아요, 저도. 아, 친구 아무도 안 와줬어, 지금. <laughs> 아, 진짜 짜증나다. 나 도와주러 올 사람이 아무도 없냐고 해. 이쪽은 아니야. 나 또이또이님 있어서 처음에 이쪽이야 줄 알았는데 다행히 표지판을 다시 잘 보고 이쪽 아니야 라고 들어가지고 또이또이님 믿고 왔습니다. 믿습니다. 아, 왜 이렇게 들어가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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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드디 이게 아니죠? 아니, 그렇지, 아니지. 예, 예, 예. 여기 떨어지면 저 진짜. 또이또이니. 그냥 좀 보세요. 어디냐? 여기 뚫리고, 여기 뚫리고, 여기 뚫리고, 여기 안 뚫린다.
진짜 어디지? 아니, 어디지? 괜찮아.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까지 빡종 안 해. 괜찮아. 여기서 빡종할 수도 있지만 그다지 어려운 모드는 아니야. 됐고요. 아, 여기 아니었지. <laughs> 나 진짜 바본가? 아니, 저 지금 핸드폰 아니고 저 지금. 진짜. 그럼 바이. 바이. 예.